1보다 큰 세 실수 ABC에 대해서 자, 여기 지금 로그 비례식이 있어. 자, 비례식 나오면 뭐 해야 돼 우리 이거 그냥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하셔야 되지. 자, 근데 저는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싫다. 그러면은 요거 비례식으로 세워서 2K, 3K 하셔도 되는데 그게 그거야. 자, 근데 하나 더 밑이 다르면 조금 불안한데 밑이 다행히도 같아. 하나 더 불안한 게 뭐냐면은 식이 몇 개 만들어져 여기서 얘들아? 따지고 보면 하나지. 그치? 근데 문자 몇 개 돌아다녀 얘들아? 세 개나 돌아다니지. 그럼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문자 개수가 식의 개수보다 더 많은 상황, 분명히 더 많은 상황인 거 이해되지? 그러면은 이때는 실제 ABC를 구하는 게 아니야. 그치? 관계를 구해서 가셔야 돼. 자, 뭔 얘기냐? 정리해볼게. 내항의 곱은 2의 로그 C의 B가 3의 로그 C의 A다. 자, 이때 요 2와 3은 각각의 진수의 지수로 올려버리시면은 B제곱 A 세제곱에 로그 C가 로그 C가 이렇게 되겠지. 그럼 밑이 같으니까 방금 쓴 진수 부분에 있는 누가 B제곱이 A 세제곱이랑 같은 거야. 여기까지입니다. 자, 선생님, 근데 C와 A와 B의 관계가 아니라 A, B만의 관계만 있는데 이러면 부족하지 않느냐? 그래서 문제가 다 뭘로 표현되어 있어 얘들아? A, B로만 표현이 돼 있어. 그 말은 뭐야? C의 관계는 필요 없어. 그치? 자, 그래서 요식에서 너희가 편한 대로 하시면 돼. B는 하실 분들은 A의 2분의 3제곱 하시면 되고요. A는 하실 분들은 B의 얼마야? 3분의 2제곱 하셔서요. 대입하시고 산수하시면 됩니다. 딱 여기까지야. 산수 안 할게. 알겠지? 자.